좋아지고 있어, 상훈씨. 셋, 리듬. 지금 엉덩이 다 펴졌잖아. 쭉 올라와, 같이 올라와, 같이, 같이 쭉. 붐. 셋. 어, 소영씨! 조금만 하면 되겠다, 소영씨. 더 높게 점프. 손에 힘 너무 많이 주지 마, 점프! 그렇지! 오, 올라와서. 무릎 바깥쪽, 무릎 안쪽으로 모아준다. 조금만 하면 되겠다, 리듬. 소영씨 처음에 뽑을 때 손에 힘 너무 많이 주지 마. 그대로 올라와, 여기 힘으로. 그대로 올라가. 이어서 힘을 줘. 십사 분! 집중해야 돼, 집중! 마지막까지. 준원씨 좋아. 지현씨 점프, 슈를. 복압. 손에 힘 많이 들어가면 안 돼. 붐! 그렇지. 많이 좋아졌어요, 유현씨. 꾹꾹 참아, 꾹꾹 참았다가, 붐! 그렇지. 셋. 다음에 타임, 화이팅! 타임 십사 분 오십팔 초. 거의 다 왔다. 가자. 타임 십오 분 삼 초. 그렇지, 좋아, 지현씨. 준원씨 이제 무릎 펴고 해. 언제 무릎 닫고 할 거야, 언제까지? 매트, 매트 두 개 깔고 무릎, 무릎 펴고 해야지, 이제. 무릎 바깥쪽, 소정씨.
셋. 소영씨 좀만 힘 빼면, 손에 힘 빼면 더 올라가겠구만. 점프 높게 하면 점프력이 좋아가지고. 아랫배 무릎 바깥쪽 소영씨. 멈! 그렇지. 봐, 한 번에 점프하니까 가잖아. 무릎 바깥쪽. 점프! 아니야, 서두르면 안 돼. 참았다가 한 번에 점프해야 돼. 쭉 올랐다가 점프! 그렇지. 거의 다 왔다 해야 돼. 소정씨 이걸로 해. 십 킬로그램. 여기 여기. 어. 넓게 잡아 소정씨. 넓게. 더 넓게 잡아. 더 넓게 잡아. 그렇지. 너무 넓게 잡았다. 그렇지. 거기 라인. 다음에 타임. 그렇지. 이제 가볍지 엄청. 어. 슈럽이 더 점 높게. 그렇지. 어깨 으스. 무릎 바깥쪽. 고감 높고. 더 넓게. 등 펴고. 한 번에 가야 돼. 한 번에 등 펴고. 타임 십칠 분 삼십오 초. 어, 좋아. 엄청 가볍잖아. 타임 십칠 분 오십일 초. 소영씨 뒤에 있는 십오 킬로그램 바로 해. 저기 지현씨 봐. 십오 킬로그램 봐. 십오 킬로그램 바로. 타임 십팔 분 삼 초. 자, 소정씨 와야 돼. 상훈씨 조심해야 돼, 여기.
십오 킬로그램라고?
아니, 십 킬로그램예요. 몇 개, 몇 개 남았어? 마지막. 마지막 열 개. 마지막 열 개는 십오 킬로그램 바로 해봐. 그 뒤에 있는 거. 아, 그걸로.
딱 잡고 열 개만 딱 하고 오늘 끝. 똑같아. 힘주지 말고 손에 너무 많이 힘주지 말고 점프 높게. 아랫배 힘주고 go. 그렇지. 좋아. 랜딩 정확하게. 아랫배 붐. 나이스. 어, 자세 많이 좋아졌어. 붐. 그렇지. 점프 높게 더. 어깨 으쓱. Good. 아이들. 그렇지. 끝까지 열 개 한 번에 가자. 쉬는 거 없어. 점프 높게. 그렇지. 점프만 하면 돼. 놓지 마. 더. 그렇지. 다 한다. 두 개 더. 어깨 으쓱. 그렇지. 안 돼. 놓으면 안 돼. 두 개 더. 그렇지. 하나 더. One more. Nice. 됐다. 타임. 정리를 하세요.